한조의 신화 스킨 원령은 멋진 외형에도 불구하고 다른 신화 스킨들에 비해 외형 커스터마이징 요소가 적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특수처치 대사는 다른 신화들보다 더 많은 편이죠. 원령 한조가 겐지를 처치하면,
뭐지? 이 기억은?
시간대가 밤인 전장에서 일리아리를 처치하면,
마침내 어둠이 내리는군.
둠피스트를 처치하면,
<laughs> 이 시대의 용사는 고작 이 정도인가?
리퍼를 처치하면,
영혼치고는 너무 약하군.
오리사를 처치하면,
기계 말이라니 터무니없군.
레킹볼을 처치하면,
그 기묘한 장치도 널 지켜줄 순 없다.
원시의 분노를 사용 중인 윈스턴을 처치하면,
네 고통이 나보다 클 거라 생각하나? 내 분노는 너와 차원이 다르다.
이제 막 궁극기를 사용한 정크랫을 처치하면,
쪼그려 앉아 웃으며 죽음을 맞이하다니 기묘하군.
최소 50m 이상 떨어진 적을 처치하면
네 놈이 어디에 있든 내 복수가 찾아갈 것이다.
라고 말합니다. 근데 솔직히 한조 신화는 큐피드 아닙니까?